왜 소비자는 구매하지 못할까? 구매하는 걸 실패할까? 혁신적인 제품. 왜 소비자는 안 사냐고? 혁신적인 제품을 안 사냐? 그 좋은 제품을 안 사냐? 왜 안 사냐? 한 가지 설명이 뭐냐면 제공된대. 행동경제학자에 의해서 제공된대. 근데 이 행동경제학자가 예시가 누구냐면 2002년 노벨상을 수상한 데니얼이라는 사람이래. 근데 이 사람이 보여줬대. 뭘 보여줬냐면 또 다른 사람과 함께 보여줬대. 뭘 보여줬냐면 소비자들은 가지고 있대. 이 소비자들은 뭘 갖고 있냐면 a loss aversion 이라는 걸 갖고 있대. 손실을 피하려는 경향을 갖고 있대. 손실 회피 성향을 갖고 있대. 근데 소비자가 손실 회피 성향을 갖고 있다라는 게 뭔 말이냐면, 그게 뭔 말이냐면 그걸 의미해. 소비자들이 두려워한대. 뭘? 손실을 두려워한대. 손실을 두려워해. 피하고 싶어. 손실을 피하고 싶다고. 훨씬 더 많이 피하고 싶대. 뭐보다? 이득보다. 똑같은 규모의 이익보다는 뭐한다고? 훨씬 더 많이 싫어한다고. 뭐를? 손실을 싫어한다고. 기다려봐. 그러니까 소비자의 입장에서는 이거야. 손실이 100원이야. 에? 그 다음에 이익이 100원이야. 뭘 더 싫어해?
손실.
이게 또 싫다고 이게. 똑같은 규모의 이익이 있고, 에? 이 똑같은 규모의 이익보다 이 소비자들은 훨씬 더 이 손실을 똑같은 규모를 두려워한다 라는 것이 바로 손실을 회피하고 싶다고. 뭔 말이야? 잠깐만. 봐봐. 내가 100원을 주는 것보다 똑같은 100원인데 100원을 뜯기는 걸 더 싫어한다고. 내가. 잠깐 기다려봐. 일단 지나가고 이따 다시 와서 설명할게. 근데 그 문제점은 뭐냐면 이 신기술 그리고 새로운 기술이나 새로운 어플리케이션, 이 신기술에 도입하는 게 여기에 있어서의 문제점은 뭐냐면 that절이야. 그것이 그 신기술을 도입하는 것이 강요한다는 거야. 소비자에게 뭘 강요해? 소비자에게 강요한대. 뭘 강요해? To change their behavior. 그들의 행동을 바꾸는 걸 강요한대. 그들의 행동을 바꾸는 걸 강요한대. 내가 하던 대로 하는 게 아니라 내 행동이 바뀌어야 된대. 이건 이득이냐 손실이냐?
손실.
손실이야. 근데 이게 좋겠냐 싫겠냐? 소비자 입장에서 이게 졸라 싫은 거야. 봐봐. 이 신기술이 강요한다니까 소비자한테. 네가 기존에 하던 방식을 바꾸도록 한다고. 근데 이거 소비자 입장에서 뭐야? 손실이라고. 오케이? 그러니까 이게 결코 쉬워 어려워? 쉽지 않다고. 어렵다 이 말이야. 그래서 뭐 한다고? 그래서 뭐 한다고? 그래서 뭐 한다고? aversion. 피한다 이 말이야. 그래서 두려워한다고. 피한다고.
아, 잠깐만. 그러니까 내가 어떤 제품을 샀는데 이 제품으로 인해서 내가 편리함을 얻어. 오케이? 근데 거기에서 이게 내 행동을 바꿔야 돼. 어? 내 행동을 바꿔야 한다고. 그게 더 싫은 거야. 오케이? 그래서 아! 안 써. 신기술 안 써. 이 말이라고. 이득도 있지만 신기술 쓰면, 신제품을 쓰면 이득도 있겠지만 그만큼 내 행동을 바뀌어야 한단 말이야. 그 손실이 나는 똑같이 더 싫다고 이게. 그래서 안 써버린다고. 잠깐만. 그러니까 100의 손실이 있고 플러스 100의 이익이 있어요. 어? 근데 여기 이 상태에서 어떤 행동을 했을 때 이게 난 더 싫다 이 말이야. 이게. 그래서 신제품을 안 산다 이 말이야. 오케이? 신제품을 사면, 어? 신제품을 사면 나한테 이득이 되는 부분이 반드시 있다고. 신제품이니까. 오케이? 근데 뭐도 있어? 내 행동을 바꿔야 돼. 손해도 있단 말이야. 근데 난 이게 너무 싫다고. 오케이? 이익이 100이고 손해가 100이면 이 신제품 사, 안 사? 안 산다고. 안 산다고. 난 이게 더 크게 와닿는다 이 말이야. 오케이? 아니, 똑같이 수치가 플러스, 아, 이건 마이너스 100, 이건 플러스 100이란 말이야. 그럼 솔직히 같은 크기잖아. 근데 이걸 더 싫어한다고. 더 크게 다가온다고. 소비자 입장에서. 소비자 입장에서. 됐을까? 이게 졸라 크게 보인다고 이게. 이 100이 일찍하게 보이고. 똑같은 수치인데. 행동 바꾸는 게 너무 싫다고. 손해가 너무 싫다고. 그래서 연구는 보여준대. 그래서 이 연구가 뭘 보여주냐면 연구는 보여준다. 사람들은 과대평가하는데 이점을, 제품 그들이 소유하고 있고 그들이 알고 있는 제품의 이점을 과대평가한대. 그들이 알고 있는 제품의 이점을 과대평가한다고. 뭔 말이야? 기존에 하던 방식을 좋아한다고. 신제품 싫다고. 내 행동 바꿔야 되니까. 이걸 과대평가한다고. 과대평가해. 잠깐만. 과대평가한다고. 소비자는, 소비자야 이거. 소비자는 자기가 이미 가지고 있는 제품을 더 좋아한다 이 말이야. 오케이? 뭐보다? 뭐보다? 신제품보다. 신제품에 비해서 신제품보다는 기존에 이미 쓰던 걸 좋아한다고. 행동 변화 싫으니까. By a factor of 3대 1이에요. 3대 1의 비율로. 됐어?
예.
그러니까 소비자 입장에서 자신이 쓰고 있는 제품이 있고 신제품이 있어요. 맞아요? 뭘 더 좋아해? 뭘 더 좋아해? 쓰던 걸 좋아한다고, 쓰던 거. 근데 몇 배? 몇 배만큼 좋아해? 3대 1이라고. 3대 1로 좋아한다고. 됐냐? 근데 at the same time 동시에 혁신가들은 기술자들이죠. 신제품을 만드는 혁신가들인 overvalue 뭐한대? 과대평가한대. 뭘 과대평가해? 그들의 신제품을, 그들의 제품, 신제품을 과대평가해. 얼만큼? 똑같은 비율로. 지금 이거 누구야 이제? 누구 입장이야 이제?
발명아.
발명가 입장이야? 혁신가 입장에서, 이 혁신가 입장에서는 똑같이 할게. 뭘 더 과대평가해?
저
당연히 지가 만든 제품을 과대평가하지. 얼만큼? 3대 1로.
네.
야가 더 좋다 이거죠. 기존의 제품보다. 됐어요? 그래서 having put their ideas, hope, energy, money and time into a new product. 그러니까 혁신가들이야 이거. 혁신가들. 발명가 똑같은 말이야. 혁신가라고. 이 혁신가들이 뭐 했대? 이 혁신가들이 쏟아부었죠. 혁신가 자기 자신의 아이디어와 희망과 에너지와 돈과 시간을 그 신제품에다가 졸라 쏟아부었기 때문에 그 혁신가들은 뭐 하는 경향이 있다? Tend to lose a sense of realism. 현실감을, 현실을 알아 몰라? 현실을 모른다고. 소비자가 진짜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지, 어? 현실을 알아 몰라? 현실을 모른다 이 말이에요. 현실감이 떨어진다고. 지가 쏟아부은 돈이나 에너지가 있을 거 아니야, 그 제품 만드는데. 오케이? 소비자가 내 제품을, 이 신제품을 어떻게 평가할지를 모른다고. 무조건 좋아하겠지라고 한다고. 혁신가 입장에서는. Taken together 종합해보면 there's a mismatch. 뭐가 있대? 불일치가 있대. 불일치가 있다고. 몇 대 몇으로? 9대 1로. 그러니까 이거 차이가 아까 처음에 3대 1이었잖아. 소비자가 좋아하는 거 빨간색 3배 더 좋아하잖아. 근데 발명가는 뭐 좋아해? 자기가 만든 제품을 3배 더 좋아하잖아. 그럼 어떻게 되냐? 이거 종합하면 어떻게 되냐? 결국에 이 차이가 어떻게 되는 거야? 결국 이걸 종합하면 이 차이가 얼만큼 나?
어.
어? 이게 9배라고. 이게 9배가 된다 이 말이야. 이게 1이고 이게 3이고 이게 3이니까. 기다려. 근데 어떤 불일치가 있냐면 봐봐.
혁신가들이 생각하기에, 자, 봐봐. 이거 삽입절이야. 그러니까 혁신가들이 지기들이 생각하기에 소비자들이 원하는 거야. 혁신가들이 생각하기에 소비자들이 원하는 것. 이것과 what consumers, 소비자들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 이것 사이에서 얼마큼 차이가 생긴다고? 9대 1만큼 차이가 생긴다고. 불일치가 생긴다고. 그러니까 이건 지금 잠깐만. 그러니까 이 색깔을 잠깐 표시하면 그러니까 앞에가 9고 뒤가 1이잖아. 9대 1이잖아. 맞아? 그러니까 지금 이걸 9라고 생각한 거고 이걸 뒤에 있는 거 1이라고 한 거죠. 그럼 이것만 잠깐 바꿀게. 그러니까 차이가 9대 1의 차이가 생긴다고. 지금 이거 파란색이잖아. 파란색이니까 이게 9고 9대 1 맞아요? 9대 1로 차이가 난다고. 이걸 종합하면, 이 상황을 종합하면. 기다려봐. 그래서 신제품은 뭐 안 돼? 따라서 do not be better. 더 좋아서는 안 된대. 더 좋아서는 안 돼. By a small measure. 작은 정도로 좋아서는 돼, 안 돼? 안 된다고. 선택해, 안 해?
안
소비자는 이미 이 상태에서 지가 하던 방식을 좋아한단 말이야. 자기가 쓰던 기술을. 맞아? 이 상태에서 근데 이제 발명가 신제품을 만들잖아. 발명가 신제품을 만드니까 자기가 노력, 돈을 졸라 쏟아부어가지고 아, 이게 당연히 좋지라고 생각하고 있어. 그러니까 발명가 입장에서는 아, 이 정도만 만들어도 이 소비자는 환장하겠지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근데 현실은 이 상황을 종합해보면 뭐야? 이런 상황이라고 지금. 그러니까 혁신가 입장에서 지 제품이 졸라 좋아 보인다 이 말이야. 근데 현실은 아니라고. 소비자는 오히려 이걸 더 좋아하고 있다고. 그래서 작은 정도만 차이 나서는 돼, 안 돼?
안 돼요.
작은 정도로만 좋아서는 안 된다고. 오히려 그 이득이, 잠깐만. 그 이득이, 그 신제품의 이득이 must far outweigh, 훨씬 더 커야 된대. 뭐보다? 잠재적인 손실보다 이 이득이 훨씬 더 커야 소비자가 움직인다고. 오와 그렇지 않으면 소비자들은 그 기술을, 그 신제품을 채택해, 안 해? 안 한다고. 안 산다고. 그러니까 지금 어떻게 보면 이게 이득이죠. 이게 작은 정도로 이 새로운 제품이 더 좋아서는 안 된다고. 훨씬 더 좋아한다고. 그래야 소비자가 살까 말까라고.
아, 그냥
이거 순서 문제 풀어봐.
fail이라는 동사는 뒤에 to부정사를 목적으로 취한다. fail to부정사. 그 다음에 이 설명이 제시되는 것, 제공되는 거니까 수동태 is supplied. 그 다음에 이 노벨상 수상한 데니얼이라는 사람을 부연 설명하는 관계대명사의 계속적용법 컴마 that은 안 되고, 그다음 이 사람이, 이 경제학자, 이 데니얼이라는 사람이 보여줬다고. 이게 동사. 그다음 이 사람과 함께, 아모스라는 사람과 함께 보여줬다고. 이 내용을, 이게 목적어죠. 근데 그렇게 중요한 건 아닌데 지금 보여줬다는 건 뭐야? 과거야. 아니야? 보여준 건 과거인데 이 that절의 내용은, that절의 내용은 뭐야? That절의 내용은 뭐야?
현재.
현재라고. 과거에도 그랬고 현재도 그러고 미래도 그러니까 현재 시제. 여기도 현재고 여기도 현재라고. 과거 시제 쓰지 말라고 했다. had 하지 말라고. 마찬가지로 컴마 which 관계대명사의 계속적용법 컴마 that 하면 안 되고. 이게 주어야. 도입한 신기술과 응용 프로그램, 새로운 응용 프로그램을 도입하는 것에 있어서의 문제, 이게 주어, 이게 동사. 아, 5형식 대명동사. force는 5형식 대명동사니까 목적 보어 자리에 to부정사. 그 다음 이것도 관계대명사 계속용법이죠. 행동을 바꾸는 것은 쉽다, 쉽지 않다? 쉽지 않다고. 지금 이 컴마 which에 대한 선행사는 이걸 잡으면 돼. 그 소비자의 행동을 바꾸는 거. 소비자가 소비자의 행동을 바꾸는 것은 그것은 쉽지 않다고. 컴마 that 안 되고. 소비자들이 그 제품, 자기가 가지고 있는, 알고 있는 제품을 이점을 과대평가해야 되니까 overvalue, undervalue 하지 말라고. over 과대평, 자기 제품을 더 과대평가한다고. Overvalue. 당연히 목적 없으니까 목적관대 생략, 목관대 which라는 생략돼 있다. 마찬가지로 이 기업가, 혁신가, innovator, 혁신가 입장도 자기 제품을 더 과대평가한다고. Overvalue라고. Undervalue 하지 말라고. 그 다음 신제품이 나왔다는 건, 신제품을 만들었다는 건 이미 더 먼저 뭐 한 거야? 아이디어, 희망, 에너지, 돈, 그 다음 시간을 그 제품에 쏟아 부은 거죠. 저 봐봐. Having PP야.
완료 분사구문이고 이게 뭘 의미하는 거야? 본동사 주절의 시제보다 더 과거를 의미한다고. 잠깐만. 그러니까 이걸 원래 바꾸면 because they put이죠. 선생님, 이 put은 지금 현재 아닌가요? 근데 put의 3단 변화가 뭐냐? Put, put, put이죠. 지금 이거 과거라고. 이걸 지금 뭐 한 거야? 분사구문으로 바꾼 거라고. 지금 이거 시제가 현재잖아. 현재라고. 먼저 쏟아 부었잖아. 시간과 노력, 희망을 쏟아 부었다. 먼저. 과거에 쏟아 부었기 때문에 반드시 having pp를 써야 한다고. 여기다 putting 하지 말라고. 여기에 putting 하면 안 돼. Having put, having pp라고. Having pp. 그러니까 야는 지금 현재고 주절이 야는 현재고 야는 뭐야 지금? 과거라고. 분사구문 만들기. 분사구문. 조사 생략, 주어 같으니까 생략, 동사 시제 확인. 이거 과거고 야는 뭐야? 현재라고. 시제가 다르네. 그럼 뭐 쓰냐? 시제가 다르면 뭐 쓴다고? Having pp 쓴다고요. 그래서 남은 게 뭐야? Having put이 된 거라고. 이게. 그 다음에 taken together는 그냥 단어거든요. 단어를 외우면 되는데 합쳐지면, 함께 합쳐보면, 추합해보면, 추합해지면 이건데 이거 굳이 쓰자면 이러한 모든 사실들이 함께 그러니까 합쳐진다면 이 말이야. 이러한 모든 사실들이 합쳐진다면 이렇게 이걸 지금 분사로 바꾼 거라고. 근데 이걸 누가 물어봐, 안 물어봐? 안 물어봐. 그냥 taken together라고. 근데 중요한 건 여기다 반드시 뭐 써야 돼? Taken을 써야 한다고요. Taking이 아니라. 그냥 단어로 봐도 된다니까 이게. Taken together. Taking 하지 말라고. Adopt. Adopt 뭔 뜻이야?
네.
어? Adopt가 뭔 뜻이야?
술.
채택하다죠?
네.
Adopt라고. Adopt. 뭐 하면 안 돼? A 하지 말라고. 이건 적응시키다는 뜻이니까 이거 하지 말라고. 잠깐만. 이거 이거 이거. 이거 한번 설명한 것 같은데. 이거 수동태 바꿨을 때 큰일 난다고. 그러니까 이게 파란색이야. 아, 이거 파란색. 지금 이게 파란색이고 이게 지금 빨간색이야. 근데 이 상태에서는 이득이 이 잠재적인 손실보다 훨씬 더 커야 한다 이거죠. 이 표시라고. 근데 지금 이걸 수동태로 바꾸면 어떻게 되냐?
근데
그 봐봐. Losses 이게 must be, 중요한 것만 쓸게.
아,
이거죠. 그 다음에 by gain 맞아? 이거로 gains. 손실이 must be outweighed. <clears throat> 덜 중요해져야 한대. 더 작아져야 하는데 뭐에 의해서? 뭐에 의해서? 이익에 의해서. 이렇게 쓰면 맞아 틀리냐? 여보세요. 지금 이게 주어, outweigh, 동사, 그 다음에 이게 목적어야. 지금 이 능동태죠? 능동태라고. 이걸 지금 뭐로 바꾼 거야? 수동태로 바꿨다고. 지금 이게 주어야. 그 다음에 이게 be p.p. 수동태야. 수동태. 능동태하고 수동태 의미가 달라지냐?
아니요.
의미 똑같다고. 이 문장 이렇게 쓰면 맞아 틀려?
맞아요.
맞다고요. 이 말과 이 말이 똑같은 말이라고. 직역을 하면 그러니까 봐봐. 직역을 했을 때 손실은 봐봐. outweigh가 뭐뭐보다 크다는데 손실은 이 이익에 의해서 커짐을 당해야 된다 이거야. 이게 직역이야. 이게 솔직히 와닿냐? 잘 와닿지가 않는다 이 말이야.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은 이걸 정확하게 알아야 한다고. 이걸 바로 능동태로 바꿀 수 있잖아. 에? 이 표현이 나왔을 때 아, 이게 중요해라는 걸 알아야 된다고. 오케이? 파란색이 손실보다 훨씬 더 커야 된다고. 손실은 훨씬 더 덜 중요해야 한다. 덜 중요한다. 더 작아져야 한다. 뭐에 의해서? 이익에 의해서.